초콜릿을 너무 좋아해. 단 거는 먹고 싶은데 자제를 좀 해야 되니까 진짜 초콜릿 먹는 것보다 다른 옵션이 있으면 얼마나 좋아. 찾았어. 우리 집안에서 너무 좋아하는데 땅콩하고 카라멜하고 누갓하고 초콜릿하고 다 이렇게 버물러 있는데 여기에 설탕이 아주 작아. 여기에 설탕이 내가 안경을 껴야 돼. 설탕이 2g. 그리고 탄수화물이 3g. Net carbs. 얼마나 고마운 거야, 그게. 너무 고맙지 않아? 나는 너무 고맙더라고. 왜냐면 이렇게 단 거를 마음 내려놓고 먹어도 된다. 커피 한 잔하고 얼마나 고마운 거야. 이런 음식이 있다. 근데 요게 Atkins에서 나온 거고 이게 딱 초콜릿 바 같이 돼 있잖아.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막 죄의식을 갖고서는 먹는 게 아니잖아. 먹더라도 진정하게 이거는 초콜릿이다. 이게 땅콩, 캐러멜, 안에 누갓. 이제는 그렇게 고생 안 해도 돼.